예, 메주 담으려고요. 이제 요거 저번에 씻어놨죠? 여기다 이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통에다 일단 놓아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 여기다 물을 이걸 그대로 가져온 대로 택배로 오면 그대로 하면 돼요. 쉬워요. 제가 해보니까 저도 작년에 처음 해보고 이제 두 번째 하는 거예요. 요거 온 거 그대로 그냥 담으면 되겠더라고요. 통째로 오니까 쉽죠. 그러니까 뭐 요새는 다 편리하게 돼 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오늘이 말날이라 메주를 담아야 돼서 이렇게 담아서 좀 해갖고 일단 소금 넣어야 되니까 소금 다 놓여. 온 거 그대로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네, 요거. 이거는 숯이에요, 숯. 이거 대추, 고추. 요거 이제 숯 넣고. 숯 넣고. 요렇게 해서 요거 뚜껑 있죠? 요걸 갖다 이렇게 갖다 놓아요. 꽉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꽉 눌러줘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요걸로 이렇게 덮어놔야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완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3개월 있다가 열어갖고 이제 메주 치대 갖고 이제 간장 하나 분리하고, 그리고 된장 따로 분리하고 그래야지. 이제 3개월 있다가 이게 완성이에요. 잘 보셨죠, 우리 여러분들?